충남에서 규모가 가장 큰 충남도서관. 두 달 넘게 닫혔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주민 발길이 잇따른 가운데 출입은 엄격히 통제됐습니다. 마스크는 필수, 손소독과 발열 체크, 방문 기록 작성을 거쳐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생활 속 거리두기가 5월 6일부터 시행됨에 따라 이를 실천하기 위한 도서관 내 행동 요령을 알려드리오니 모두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 좌석도 당분간 제한됩니다. 전체 700여 석 중 230여 석에만 앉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책상에는 칸막이가 설치됐고 의자도 띄엄띄엄 놓여져 있습니다.
코로나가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용하는데 그런 불편함을 감수하는 거는 뭐 당연하다 생각해가지고 그냥 뭐 감사한 마음으로 <laughs> 사용하려고 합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새로운 서비스도 눈에 띕니다. 충남도서관은 전국에서 처음으로 독서 의자를 빌려줍니다. 캠핑용 의자를 갖고 주변 공원 등 야외로 나가 독서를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1인용 의자를 대여를 해서 도서관 밖에 공원이나 이런 그 옥상 하늘 정원이나 이런 장소에서 편하게 독서할 수 있도록, 그럼으로써 사회적 거리두기가 자연히 됨으로 인해서 방역도 되고 이런 두 가지 효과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서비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야외 체육시설 이용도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전 하루 평균 70명 정도가 찾던 홍성군 파크골프장. 운영 재개 첫날 50명 정도가 다녀갔습니다. 이용객들은 숨통이 트인다는 반응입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됨에 따라 우리 동호회 파크골프 동호회 회원들이 여기 파크골프장에 나와서 이렇게 열심히 즐길 수 있다는 것이 좋습니다.
홍성군은 다음 주쯤 일부 실내 체육시설 개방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공공문화시설도 잇따라 문을 엽니다. 당진 문예의 전당, 홍성 이응노의 집은 8일부터 전시회를 열고 관람객 맞이에 나섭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밀집해 감염 우려가 큰 공연장은 최소 한 달 넘게 기다려야 무대를 선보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